일본 총리가 오고 있습니다. 자, 웃음으로써 길을 안내합니다. 자, 이제 기념 촬영을 하는 것 같고요. 촬영이 끝나고 바로 정상회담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 가서 앉으시면 됩니다. 다카이치가 이렇게 웃고 있지만 지금 속은 부글부글 끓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일본 열도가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뒤늦게 우리 협상이 왜 이 모양이야? 한국에게 완전 졌다. 일본 여론 폭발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중 현금 투자 이천억 불, 연간 투자 상한 이백억 불을 골자로 한 한국과 미국의 관세 협상 타결 소식에 일본 여론이 정말 들끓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네티즌, 일본 네티즌 반응을 보면 졌다, 완패다 완패, 애교 패배다, 이거 뭐야, 역시 한국이다. 일본은 처음부터 협상 포기하고 방위비 헌납하는 방식이었다. 일본 언론은 한국과 일본의 합의 내용을 철저히 비교하고 전 정권의 실패를 분석해 재협상하도록 촉구해야 한다. 재협상하라. <laughs> 지금 이렇게 또 전 정권 탓을 하고 있어요. 일본 언론들도 잼통령이 트럼프가 좋아하는 금을 이용해 합의에 성공했다라며 자, 일본과 비교를 하면서 내용을 자세히 알리다 보니 일본 관세협정이 얼마나 망한 것임을 감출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거 망했다 안전. <laughs> 트럼프가 방한하면 윤석열 면회 좀 가줘라 이렇게 했던 극우 유튜버들 반응을 보면, 자, 일단 트럼프는 전한길 관련 어떠한 언급도 없었고 협상이 타결된 후 오늘 한국을 떠났습니다. 그러자 극우 유튜버들 사이에선 섭섭하다, 트럼프 실망이다, 자, 이런 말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극우 유튜버 A씨는 이재명 대통령을 끌고 간다든가 그런 희망과 기대가 있었는데 이제 그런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한탄을 했고, 그러면서 장기적으로 해결해야 된다라며 자신에게 코인을 주는 코어층들의 이탈을 방지하기 위한 미래적 발언을 한 것이죠. 장기적으로 갑시다. <laughs> 자, 이 밖에도 잼통령이 오늘 육십 조 금강을 발견했습니다.
어, 왜 한국 캐나다랑만 오찬을 잡았지? 지금 다른 센 나라들 많잖아요. 근데 캐나다랑만 오찬 회동을 했어. 이것 때문이었어. 잠수함, 지금 핵잠수함을 우리가 이제 만들게 됐잖아. 그 동력을 가지고 이재명 대통령, 캐나다 총리와 국방협력 논의, 육십 조 잠수함 수주 지원 위해. 그러니까 육십 조짜리 잠수함을 캐나다한테 팔려고 속된 말로 로비하려고 점심 쏜 거야.
야, 감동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응? 이런 게 진짜 영업사원 일 호지.
트럼프마저 잼며들게 한 이재명 대통령, 정말 큰 협상을 성공시킨 잼통령에 대한 평가가 전 세계적으로 호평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자, 노킹스 시위도 있는데 왕관을 선물한 건 지나치다는 외신 보도도 있지만 대체로 정말 잘 준비한 협상이었다라며 이재명 대통령의 협상 능력에 대해 엄지척을 날리고 있었습니다. 외신에선 말이죠.
그리고 요렇게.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가 왼손으로 계속 이재명 대통령 어깨를 다독이잖아요. 그래서 친밀감을 표시하기 위한 것인데 그게 이제 안 보이는 앵글이죠. 상당히 두 정상이 너무나 마주보고 화사하게 웃고 있었구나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두 정상이 어딜 보고 있냐, 바로 트럼프 관련 <laughs> 굿즈입니다. 이게 바로 트럼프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걸 다 준비했어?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내가 저번에 입었던 그건데, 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 선물 받은 것도 여기 있고요. 자, 그리고 저 책, 저게 판매 일 위였어 라는 이야기도 했겠죠. 함께 찍은 사진까지 진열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트럼프가 상당히 좋아했다, 흡족했다.
그리고 조선업 협력 이런 얘기를 이제 조중동은 절대 보도 안 하지. 바이든 때 합의된 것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 그러면 <laughs> 그럼 너무나 협, 협상을 잘한 거니까 칭찬해야 되잖아. 그 다음에 조선업 협력과 관련해서 천오백 달러가 있는데 이게 중요합니다. 이거 빨간 줄 쳐야 됩니다. 우리 기업 주도로 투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일본에서 사나에 그냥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사인해줬지 않습니까? 그죠? 한덕수 때는 뭐였어? 자기 파이트 백 안 한다고 그랬어. 트럼프와 관, 관세와 관련해서 싸우지 않겠다고 그랬어. 그냥 덥석 다 받아줄 뻔했잖아요. 한덕수, 최상목, 윤석열 치하에서라면. 똑같은 일이 일본에서 지금 벌어진 거거든요. 그냥 원하는 대로 사인했어. 근데 그게 잘 된 건지 못 된 건지 일본 언론들은 부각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이제 한국과의 협약 내용을 보니까 완전 비교가 되는 거야. 그래서 좀 난리 났다는 거 아닙니까, 일본이.
예. 먼저 법원행정처장님께 질의할게요.
예.
자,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재판소법 육십팔 조 일 항에 대해서 법원의 재판을 제외하고 헌법소원할 수 있다는 조항에 대해서도 여러 차례 뭐 헌법소원이나 위헌법률심판 제청들이 있었고, 그에 따라서 헌법재판소가 일부 대법원 판결을 예외적으로 취소시킨 적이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그런 이제 그것 때문에 두 기관 사이에 갈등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요건이 있죠? 예, 그렇게 대법원의 판결을 취소시켰던 헌법재판소 결정이 위헌입니까?
저희 사법부 입장에서는 이제 사법권은 대법원을 최고법원으로 하는 저희들 입장에서는 이제 받아들일 수 없는 헌법 논리라고, 개헌이 필요한 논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위헌입니까? 아닙니까만 답변. 그럼 그걸 위헌이라고 보고 있습니까?
음, 현행 헌법에는 그와 같은 해석이 적절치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답변해 보십시오. 위헌입니까?
뭐 위헌 여부에 대한 최종적인 판단권이 헌재에 있기 때문에 제가 단정적으로 말씀 못 드립니다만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헌재가 그거는 합헌으로 본 거에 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헌법재판을 헌재가 최종적으로 하는데 할 수 있다라고 봤어요. 그런데 왜 대법원이 거기다 대고 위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다만 위헌,
잘못된 것이죠. 자, 그리고 다른 질문 드리겠습니다. 유흥업소와 관련된 형사사건은 보통 식품위생법으로 오는데 이거는 식품을 전담하는 재판부에 배당을 하죠, 보통은.
보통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자, 직위원 재판부, 경제, 식품, 보건 전담 재판부입니다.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일반 재판부로 그,
네, 아니요. 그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좀 들어보십시오.
아, 예.
경제, 식품, 보건 재판부인데 그 직위원 부장판사가 유흥업소 가서 술을 마셨어요. 술을 얻어먹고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식품사건, 식품위생법, 식품위생법으로 오는 사건들 제대로 재판할 수 있을까요? 그거 자체가 지금 징계 사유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 자체가 이해충돌 생기고 문제 있어 보이는 거 아닙니까? 국민들은 그렇게 봅니다, 상식적으로. 자, 우리 윤리감사관님,
예.
그때 변호사가 결제 뭘로 했다고 답변했습니까?
그래서 카드로 했습니다. 카드로 했는데 그 그날 이제 다시 확인을 해보니까 송금한 걸로 그렇게 조사가 됐습니다.
네. 그 중요한 내용을 위증을 하셨어요. 카드 결제했는지 계좌이체했는지는 중요한 내용인데 계좌이체한 게 맞죠?
예, 그렇습니다.
위증하셨죠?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그, 그, 그렇게 조사한 걸로 제가 알고 있었습니다.
위증하셨죠? 위증하셨죠?
예, 기억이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열 번 이상을 갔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 계좌, 이체한 그 계좌 한번 들여다봤습니까? 조사해봤습니까? 몇 번 정도 이체했는지 확인해봤습니까? 안 했죠? 그 딱 한 번에 대해서만 조사했죠?
저희들, 예, 저희들이 그 계좌에 대한 조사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아, 물어보면 되잖아요. 변호사한테 물어봤습니까?
예, 그런데 그, 어, 그 당시 진술이 어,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 이후에 다시 그 만난 적이, 이제 만난 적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그, 예, 그,
됐습니다. 철저하게 조사 안 하신 것 같고 지금 이 국감장에 나와서도 위증하셨던 것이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아니,
자,
장사의 신이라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신가요?
네네, 그 자영업자들을 좀 돕는 컨텐츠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런데 최근에 가세연하고 사이버레카 유튜버들의 표적이 되셨죠?
아, 네네.
네, 그 잠깐 어떤 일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가로세로 연구소 김세의에게 일 년 동안 허위사실로 공격을 당했었습니다. 뭐 가세연도 마찬가지고 그 외 레카들에게도 굉장히 공격을 많이 당했고, 그로 인해서 저희 회사 매출 백억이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그리고 저희 직원들은, 네네, 직원들은 당연히 이제 다 내보내야 되는 상황이 왔던 거고요.
음, 그런데 그 내용은, 네.
그 이후로 제가 김세의에 대한 모든 걸 다 찾아내기 시작했고 하나씩 밝혔습니다.
네, 거기까지 이제 잘라서 물어볼게요.
네네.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어, 참 얘기하기도 지금 들으면 사람들이 말도 안 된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요.
음의 내용.
그 당시에 주로 이제 이슈가 됐던 내용은 중국인, 그리고 대북 송금, 주가 조작, 사기꾼 이런 것들로 굉장히 오랫동안 이슈가 됐었습니다. 뭐 대북 송금 같은 경우 제가 뭐 해명할 수 있는 길이 없었습니다.
아, 대북 송금을 했다고요?
네네, 뭐 최순실 게이트부터 시작해서 일단 사이버 레카들은 그런 거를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일단 뱉고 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조회수가 곧 수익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이슈가 되는 것들은 유명한 연예인, 유튜버들을 그냥 다 갖다 붙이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은현장 씨 배후에 주가 조작 금융 범죄 세력이 있고 불법 부당 행위에 은현장이 가담했다.
네네. 네네.
이런 내용도 퍼졌고 장사의 신 유니버스 그래갖고 막 엄청난 그림도 돌았더라고요. 이거 띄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네네. 뭐 장사의 신 카르텔로 해가지고 일단 조금이라도 나쁜 짓을 하셨던 분들은 다 그 그림에 넣어서 카르텔을 만들어 놨습니다. 실제로 그 카르텔 사진 안에 감옥으로 가신 분들이 실제로 있긴 합니다. 근데 저와는 아예 관련이 없는데 그런 그림으로 사람을 나락을 보냈습니다.
심지어 초록뱀 미디어 주가 조작 혐의를 받는 곳이잖아요.
네네.
예, 이 초록뱀 미디어와도 관계가 있다.
어, 제, 저는 이런 말씀 드리기 그렇지만 주식해서 오십억을 날린 사람입니다. 오십억을 날린 사람이 어떻게 주가 조작을 했다는 소리를 할 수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고, 저는 매일 라이브에서 제 주식 계좌를 항상 인증을 했었습니다. 주가 조작을 처음 얘기한 이제 크로코다일이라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예.
그 유튜버에 대한 모든 증거를 제가 다 수집을 했고 경찰과 검찰에 넘긴다고 하고 마지막 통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전화를 했을 때 죄송하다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크로코다일이 그렇게 얘기해서 채널 삭제를 조건으로 크로코다일은 그냥 내비뒀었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인 처벌로 사람을 처벌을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시간이 너무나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는 제가 하지 않았던 거에 대해서 크로코다일한테 빨리 사과를 받고 끝내고 싶어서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법원이 주가 조작, 대북 송금 등을 언급하며 올린 사이버레카 유튜버 등등 모두 사, 영상 삭제하라는 판결도 받았죠.
네네.
예, 그리고 어, 지난번에 쯔양이 나왔는데 거기도 중국인이라고 국적으로 오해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본인도
네네. 뭐 사이버 레카들이 마지막으로 하는 단계가 그겁니다. 자기들이 말했던 걸 전부 다 부정당했을 때, 상대방이 다 불성실 무혐의를 받았을 때 마지막으로 하는 게 중국인으로 몰아갑니다. 근데 이게 정말 그러니까 주위에서 너무 많은 공격을 당하면 저조차도 부모님한테 물어봤습니다. 혹시 중국 간 적이 있었냐고. 아, 정말 그렇게 사람이 바뀝니다. 심적으로 불안해지면 그런 식으로 바뀌더라고요.
네, 충분히 공감하고 이해합니다.
네네.
그리고 심지어 그걸 넘어 고발까지 했더라고요.
네네.
가세연에서.
아, 가세연은 네네.
가세연과 뭐 자야 대, 자야 대한 호국단?
네, 그 이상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김세의 같은 경우는 자기 이름으로 고소 고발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다른 사람의 명의로 고소 고발을 합니다. 일단 자신은 무고죄로 엮이면 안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 이름으로 고소를 하는 거고요. 저는 열 건이 넘는 모든 걸 다 불송치 무혐의를 받았습니다. 그러자 김세의는 제가 자기 얘기를 하지 못하도록 스토킹으로 두 번을 고소했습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그거 다 각하됐.
전부 다 불송치 무혐의 열 건, 스무 건을 다 받았습니다.
그런데 백억을 그, 그런 그 허위, 유튜버의 허위 조작 정보 매도로 인하여 백억을 손해 보면 그 어마어마한 돈이죠.
네네. 네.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정말로 제가 어릴 때부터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운 좋게 이제 회사를 키우게 됐고 회사를 매각하면서 운이 좋게도 돈을 벌게 됐습니다. 돈을 벌게 됐고 저의 노하우를 자영업자들한테 알려주는 컨텐츠를 했었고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한 팔 년 정도의 시간을 노력해서 어느 정도 성장을 해놨는데 김세의의 한마디로 인해서 회사가 그냥 날라갔습니다.
네.
그 저로, 저와 함께하는 협력업체 직원들 회사까지 다 날라간 상태고 그 회사들은 회사의 대표들은 집까지 팔아서 지금 공장에서 숙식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가세연 방지법을 청원하셨고요.
네, 지금 칠만 명 넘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네, 이것은 맥락상 어, 지금 허위 조작 정보 근절법이 발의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네.
국회에는 맥락이 같은데요.
네네.
사실 늘 법이 이렇게 큰 피해를 본 뒤에 법을 만들어서 그 피해를 막아주지 못해서 정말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 저는 사이버 레카가 없어지려면 징벌적 손해배상이 꼭 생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세의의, 김세의 회사를 제가 오십 퍼센트 지분을 인수했지만 김세의의 재무제표를 확인한 결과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사이버 레카들은 정말 몇십억씩 벌고 있습니다. 그러고 벌금은 삼백만 원 냅니다. 누가 사이버 레카를 안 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몇십억씩 법니다. 정말로. 그러고 그 돈으로 룸사롱을 갑니다. 제가 전부 다 밝혀서 법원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그 김수현 씨 사건도 마찬가지로 대국민 사기 기자회견을 김세의는 세 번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카톡 증거를 조작해서 했고, 두 번째는 사진 증거를 조작했고, 세 번째는 에이아이 녹취로 사기를 쳤습니다. 근데 그 사건으로 인해서 김수현 씨는 나락을 갔습니다. 지금 광고주들과 소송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결국은 김수현 씨가 잘했는지 잘못했는지 그건 모릅니다. 하지만 김세의가 공개한 모든 자료는 거짓이라는 걸 저희가 찾아냈습니다. 사실 이건 국가에서 해줘야 되는 일들을 일개 시민인 제가 했고 저희 친구들 유튜버분들이 다 찾아낸 겁니다.
예, 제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근데 사연이 너무 절절해서 계속 들었습니다.
네.
추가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